자, 이번 시간에는요, toString method override란 단어에 대해서 한번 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verride란 단어 중에 하나, 하나의 예제를 한번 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자바라는 폴더를 열고요. 자, toString method override. 자, 자바 프로젝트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바 프로젝트 이름은 그냥 toString demo라고 간단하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object 태그들은요, toString이라는 이름의 method를 제공해 줍니다. 그러면 toString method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간단하게 예제로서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거죠. toString demo dot java 파일을 만들자. 자, 이렇게 기본 코드 만들어 놓고요. 자, 기본 코드인 상태에서 간단하게 코드 정리 좀 하고, 자, 아직 만들지 않았지만 이런 기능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input, process, output 관점에서요. 입력하는 데이터가 콘솔로 입력받던 그냥 정수형 배열을 하나 입력을 받겠습니다. 삼, 이, 오, 일, 사 뭐 이런 식으로 다섯 개의 레코드를 받습니다. 그럼 다섯 개의 레코드를 가지고 어떤 프로세스를 거칠 거냐면 어떠한 정렬이라는 과정을 거치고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출력해주는 기능을 구현해 줄 겁니다. 그러면 정렬이라는 과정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제 만들 거냐면 아직 만들지 않은 selection sort라는 이름의 클래스를 만들 거고요. selection sort의 instance는 에스에스로 만들 거고요. new selection sort, 여기다가 데이터를 넘겨주면요. 넘겨주면 넘겨진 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내부적으로 sort를 할 건데요. 내부적으로 sort 할 때는 sort 시켜주는 거를 우리는 그냥 ss sorting이라는 이름의 method를 사용해서 그냥 오름차순 정렬을 시켜주는 어떤 메, 어떤 클래스 안에 method를 만들어주고 싶어요. 출력은 여기서 직접 가져와다 출력하는 게 아니라 ss print 라고 하게 되면 여기서 정렬된 순서대로 일, 이, 삼, 사, 오가 출력되게 기능을 구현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러면 이러한 기능을 toString method라고 현재는 상관없지만 selection sort라는 이름의 클래스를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거죠. 클래스 selection sort라는 이름의 클래스가 필요하겠고, 클래스에는 매개 변수로 매개 변수로 어떤 거? int형 배열을 반환시켜주는, 받아오는 int형 배열짜리 int형 배열을 반환시켜주는 뭐가 필요하다? 데이터가 데이터를 받아올 수 있는 매개 변수가 있는 생성자가 필요하다. 요 모양 요 모양을 흉내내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매개 변수가 정수형 배열형인 생성자가 필요하다. 그러면 생성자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생성자는 public하고 해당 클래스하고 이름이 동일하고 반환값이 없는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이게 디폴트 생성자고요. 그리고 뭐로 받는다? 정수형 배열형을 받는다. 데이터란 이름으로 동일하게 받죠. 이렇게 받는 생성자를 꾸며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러면 int형 배열인 데이터를 받아서 임시로 보관해 놓을 수 있는 필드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필드, 전역 변수, 멤버 변수. 그럼 필드는 private으로 하는 게 좋으니까 private한 int형 배열을 담아 놓을 수 있는 데이터라는 이름의 그릇을 이렇게 만들어 놓자. 이렇게. 자, 그러고 나서 이 배열을 초기화시켜 주는 거는 주로 언제, 언제 초기화시켜 주냐면 해당 클래스의 instance가 생성될 때 주로 초기화시켜 줄 수가 있겠고요. 이런 식으로 잡아놓고, 아니면 여기다가 직접 new int형 배열 몇 개 이렇게 담아 놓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this 필드 데이터는 뭐로? 매개변수 데이터로 이렇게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this 점 field는 매개변수 이런 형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생성자는 디폴트 생성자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 그러고 나서 sorting이라는 이름의 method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죠. sorting이라는 이름의 method는 오름차순 정렬하는 로직을 구해보도록 하자. 그러면 자, method, method, method를 하나 만들어 보자. 그러면 public, public 뭐를 반환시켜 중에 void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sorting이라는 이름의 method를 하나 구현하자. 얘가 하는 역할은 요 데이터라는 이름의 필드에 들어온 거, 즉 생성자를 통해서 넘겨준 요 데이터 배열의 값을 오름차순 정렬시켜주는 기능을 하자. 수많은 로직 중에서 하나 그냥 선택 정렬 알고리즘을 구현 한번 해보자. 그러면 선택 정렬 알고리즘은 temp 변수, temp는 영으로 초기해놓고 for문 두 개, if문 하나. 이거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거의 공식처럼 쓰는 거죠. i는 영 번째부터 i는 엔 마이너스 일 번째까지 데이터의 length 마이너스 일 번째부터 i 플러스 플러스 해서 for문을 반복하고, 그 다음에 for int형 j는 i 번째 플러스 일 번째부터 어떻게 j는 데이터 length만큼 j 플러스 플러스 해라. 그 다음에 if문을 써서 데이터의 i 번째 데이터하고 i 번째 데이터가 데이터의 j 번째보다 크다면 두, 두 개의 배열의 값을 치환하자. 그럼 어떻게 한다? 데이터를 temp에다가 i 번째 넣어놓고 그 다음에 i 번째에다가 데이터에 j 번째를 넣어놓고 데이터에 j 번째에다가 데이터에 i 번째를 넣어놔라. 데이터의 i 번째 아니라 temp죠. 예, 이렇게 해서 데이터를 swap시켜주는 기능. 거의 공식 같은 기능이고요. 요만큼이 선택 정렬 알고리즘이죠. for문 두 개, if문 하나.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프로그래밍이라는 거는 자체는 어떤 창의적인 사고력이 필요하지만 그래도 개발자로 살아가다 보면요. 적어도 이 선택 정렬 알고리즘 같은 경우는 그냥 암기 과목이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알고 계시면 어떠한 뭐 나중에 현업에 가서는 그냥 array 클래스의 뭐 sort method 사용하겠지만 그냥 어떤 학습적인 목적에서는 선택 정렬 알고리즘 정도는 그냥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암기해서 나올 정도로 그냥 기본적으로 요 원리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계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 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sorting이라는 이름의 함수를 이렇게를 통해서 데이터 값을, 데이터 필드에 있는 값을 어떻게 한다? 정렬을 시켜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method를 하나 더 만들죠. method, method. 어떤 method? Print라는 이름의 method를 하나 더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배열에 있는 값을 출력시켜 주는 거. 자, method 중에 그럼 프린트는 어떻게 한다? public void인 print라는 이름의 함수를 만들어서 method를 만들어서 출력하자. 현재 데이터 필드에 있는 값을 출력하자. 그럼 어떻게 한다? 그냥 for문 써서 i는 영 번째 레코드부터 i는 data length만큼 i를 플러스 플러스 해서 그냥 한 줄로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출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 예제가 실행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컨트롤 에프 십일 번 눌러서 실행시켜 보면 원본 데이터는 삼, 이, 오, 일, 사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뭐를 하고 selection sort 클래스에다가 생성자에다 그 값을 넘겨주고 sort, sorting이라는 이름의 함수에서 선택 정렬 알고리즘에 의해서 오름차순 정렬하고요. 그 다음에 print method에서 그 값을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출력시켜보는 간단한 그냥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현재 이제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어떤 클래스를 만들고 클래스 안에 필드, 생성자, method, method 만들고 등등등 여러 개 만들어, 여러 개의 멤버들을 만들어 가겠죠. 그럴 때 모든 클래스는요. 모든 클래스는 내부적으로 Object 클래스라는 이름의 클래스로부터 상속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게 toString method라는 게 존재가 해요. 여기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래서 만약에 제가 클래스명을 한번 출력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system 점 out 점 print format 사용해서 퍼센트 문자열로 출력을 한번 시켜보자. 뭐를? ss 객체 자체를 객체 자체를 객체명을 한번 출력, 클래스의 instance명을 출력을 한번 해보자. instance명을 출력해보자. 요때 뭐가 출력이 되는지, 그러니까 뭐 멤버를 호출한 게 아니라요. 특정한 클래스의 객체의 멤버를 호출한 게 아니라 객체 이름 자체를 호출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라는 거죠. 자, 이럴 때는요. 실행을 먼저 시켜보면 클래스의 이름이 나옵니다. 뒤에는 참고적으로 어떤 at 기호 붙여가지고 뭐 unique한 값이 어떤 붙어서 나오는데 기본 값은 selection sort라는 이름의 클래스 이름이 나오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기본값은 클래스명을 출력한다라는 거야. 객체를 호출하면. 근데 난 이거를 새롭게 정의를, 재정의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뭐를 해줄 수 있냐면 제가 이걸 뭐라고 하냐면 to string method override란 단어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재정의, 새롭게 정의 라고 이렇게 new라는 단어를 써서 새롭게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있다라는 거죠. 원래는. 원래는 toString method가 이렇게 된다는 거야. 얘를 ss 점 toString 하게 되면 이렇게 어 분명히 toString이라는 method 모양은 현재 모양은 꾸며놓지 않았지만 호출이 돼요. 얘는 Object 클래스로부터 온 method라는 거예요. 이렇게 ss 점 toString을 호출하게 되면 실행시켰을 때 이렇게 selection sort에 뭐뭐뭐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럼 요 얘 값을 어떻게 한다? 얘 값을 재정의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에스에스만 해도 되고 에스에스만 해도 되고 에스에스 닷 toString 해도 돼요. 퍼센트 에스를 두 번 해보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두 번 호출되는 거고요. 이렇게 객체명, instance명만 호출해도 되고 에스에스 닷 toString이라고 명시적으로 정확하게 toString method를 호출해 주셔도 되겠고요. 자, 그러면 toString method 했을 때 클래스 이름이 나오는데, 나오는데요. 이 값을 새롭게 정의해서 출력하게 해주고 싶다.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때 사용하는 게 뭐다? 그때 사용하는 게 바로 toString method를 override 해라. 이런 의미의 문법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단어 그대로 제가 toString method를 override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거는 public하고 string 문자열을 반환시켜주는 toString method를 재정의를 해주면 돼요. 원래 있었던 기능은 클래스명을 출력해주는데 그거를 내가 여기서 새롭게 정의를 해주고 싶다. 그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내용대로 어떤 로직을, 로직을 넣어 주셔도 되고 어떤 프린트 함수로 호출해 주셔도 되겠고요. 등등등 여러 가지 로직을 여기다가 구현을 해 주셔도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놓고 제가 새롭게 만든 나만의 toString method라고 이렇게 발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실행시키게 되면 얘하고 얘 호출할 때 뭐가? 얘가 요, 요 내용이 실행된다는 거예요. 원래는 selection sort라는 이름의 클래스 이름이 출력되게 돼 있는데요. 그것을 어떻게 재정의했다는 거죠. 새롭게 정의했다는 거죠. 재정의, 새롭게 정의, 이 단어가 뭐다? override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재정의, 새롭게 정의. 요걸 override라는 단어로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자, 컨트롤 에프 십일 번 눌러서 실행시켜보면 이렇게 새롭게 만든 나만의 toString method가 두 번 출력이 되겠죠. 한 번은 클래스명으로, 한 번은 클래스 이제 instance명 점 toString으로 똑같이. 얘를 제거하면, 얘를 제거하면 원래의 기능, 클래스명을 출력하는 게 기본이고요. 얘를 만들면 아, 원래 있었던 기능에다가 새로운 기능을 추가해서 만들 수 있다라는 거. 그럼 만약에 toString method를 호출할 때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추가적인 어떤 로직을 구현을 시켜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toString이라는 단어는, method는 특정한 클래스의 모든 클래스의 기본 멤버로 자리를 잡습니다. 기본 멤버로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나 여러분들이 그냥 기본 멤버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그냥 클래스명으로만 딱 호출만 했을 때도, instance만 호출했을 때도 어떤 기능을 구현을 해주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 이미 있는 toString method에 대해서 overload, 아니, override 해라. 재정의해라. new, 새롭게 정의해라. 요 toString method를 override 하자. 이러한 기능을 적용을 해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제는 전체는 좀 간단한 거지만 이제 요것만 설명하기 뭐한데요. 그래서 sort라는 이름의 알고리즘을 한번 적용하는 예제로 덧붙여 봤는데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toString method override란 단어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고요. 얘가 하는 역할은 instance 객체만 딱 호출했을 때 뭐가 하게 할 건지, instance 객체 점 toString 했을 때 얘가 호출되는 건데 없어도, 얘를 만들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기본값이 있더라. 그 기본값은 뭐다? 클래스명을 출력하는 게 기본값이더라. 그거를 나는 새로운 기능으로 구현을 해주고 싶다. 클래스명만 딱 호출했을 때 어떤 새로운 기능을 구현해주고 싶다. 그때 사용하는 기능이 toString method를 override 한다라고 한다라고 이러한 용어적인 기능들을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toString method override 요 단어를 잘 기억해 놓으세요. 요 단어 자체가 좋은 겁니다. toString method override. override란 단어는 재정의, 새롭게 정의입니다. 맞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